유진피터슨의 민수기 머릿말입니다. <clears throat> 참다운 인간 공동체를 이루는 것은 긴 시간이 소요되는 복잡다단하고 번거로운 일이다. 한 개인이 성숙한 인간으로 성장하는데도 최대한 지혜와 인내와 용기를 발휘해야 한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성장하는 것은 낯선 사람이나 비열한 원수들은 말할 것도 없고 부모와 형제자매와 이웃들과 더불어 성장하는 것조차도 대단히 복잡한 일이다. 민수기는 그처럼 녹록지 않은 성장 과정 속으로 우리를 밀어 넣는다. 성경의 이 부분에 수록된 사건들을 읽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에 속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생생히 실감하게 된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일상생활에서 사랑과 정의를 실천하고 자신과 타인 안에 있는 죄를 다룰 줄 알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면서 복된 미래로 나아가는 인간 공동체를 가리킨다. 이 모든 일에는 환상이 끼어들 여지가 없다. 구름이 성막 위로 올라갈 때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했고 구름이 내려와 머물 때면 백성들이 진을 쳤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행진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진을 쳤다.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진을 쳤다. 구름이 성막 위에 여러 날을 머물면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행진하지 않았다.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진 안에 머물렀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시면 곧바로 행진했다. 구름이 해가 질 무렵부터 새벽녘까지 머물다가 동이 틀 무렵에 올라가면 그들은 행진했다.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이 구름이 올라가면 그들은 행진했다. 구름이 성막 위에 이틀을 머물든 한 달을 머물든 한 해를 머물든 상관이 없었다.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도 그 자리에 머물렀다.
그러다가 구름이 올라가면 그들도 일어나 행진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행진했다. 그들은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살았다. 민수기 9장 17절로 23절. 우리 가운데 상당수는 낭만적으로 묘사된 영성을 마음속에 그리며 좋아한다. 이를테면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시니 모든 것이 세상과 제대로 어우러지네. 로버트 브라우닝의 피파의 노래의 일부와 같은 식의 생각 말이다. 일이 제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이나 자신을 탓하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상황을 헤쳐나가고 종종 성질을 부리고 다른 시대, 아마도 성경시대에 태어났더라면 거룩하게 사는 것이 훨씬 쉬웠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것은 헛된 생각일 뿐이다. 하나님께서 지음받은 인간이 되어 순종하는 믿음과 희생적인 사랑의 삶으로 부름받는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보여주는 기본 교재인 성경 어디에도 사는 것이 쉽다거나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암시하는 대목은 없다. 따라서 우리는 많은 도움이 필요하다. 우리는 조직적인 도움이 필요하다. 공동체 안에서 함께 지낼 때 업무를 분담하고 지도자를 임명하고 물품 목록을 갖추어 두어야 한다. 수를 세고 목록을 작성하고 명부를 갖추는 것은 기도와 가르침과 정의만큼이나 하나님의 공동체로 살아나가는데 꼭 필요한 요소다. 정확한 계산법은 하나님의 백성이 갖추어야 할 덕목이다. 우리는 관계의 측면에서도 도움이 필요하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인도하심과 명령을 받는 사람들이 싸우고 말다툼하고 불평하고 반역하고 간음하고 도둑질하는 등 많은 죄를 범하는 남녀 무리와 함께 있음을 알게 된다. 함께 살아가는 데는 도움이 필요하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데는 사려 깊은 훈련이 필요하다. 수를 세는 일과 다툼이 민수기의 상당 부분을 차지한다. 그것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데 있어서 피할 수 없는 부분이다. 이처럼 결코 낭만적이지 않는 세부 사항을 받아들이도록 우리의 상상력을 훈련시켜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가는데 꼭 필요한 책이 바로 민수기다. 아멘. 할렐루야입니다.
유진 피터슨의 이런 그 머릿말을 듣지 않고 그냥 마구제비로 성경을 읽는다면 얼마나 낭비하는 시간이 많고 얼마나 허무한 시간이 많을까요? 평생 신앙생활에도 민수기면 민수기에 대해서 이렇게 확실하게 전해주는 그 유진 피터슨의 머릿말을 읽고 듣고 그리고 결심하고 1장부터 읽어나간다면 얼마나 효율적이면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까이 하게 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제가 깨달은 만큼 이 머릿말을 성경 66권에 대해서 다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여러분들도 주위에 있는 모든 성도들, 모든 동역자들에게 여러분들이 알고 깨달은 그 말씀을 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것이 우리 한국교회가 사는 길이고 한국교회가 주님의 몸이고 우리의 몸이 아닙니까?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이 끝까지 또 이 유진 피터슨의 66권 머릿말에 들으시고 또 들으시고 또 성경을 읽으신다면 참 보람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치겠습니다.